네, 안녕하십니까. 매일 오 분 에이치알 스터디 질의회시 오십 편을 살펴보는 오늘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의 내용은 어, 계약기간 만료, 일 년의 계약기간 만료로 어, 퇴직을 하는 경우 연차수당을 어떻게 지급하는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주셨습니다. 딱 일 년만 근무를 하기로 했다면 일 년 근무한 것에 대한 연차 휴가 수당이 발생을 했는데 쓸 수 있는 날짜가 없으시죠? 이런 경우 수당을 줘야 되는 것인가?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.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구법이 적용되는 과거의 질의 내용이겠네요. 연차 일 년간 팔 일 이상 출근을 한다면 십오 일이 발생을 해야 됩니다. 매월 만근을 했을 때 한 개씩 발생이 되는 그 연차 일단 제외하고 일 년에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했을 때 그 다음 일 년이 될 때 생기는 열다섯 개에 대해서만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어, 당해 연도 출근에 따라서 다음 연도에 사용할 수 있도록 부여를 하고 있는데 이 사업장은 출근율에 따라 비례해서 회계연도로 주고 있나 봅니다. 어쨌든 근로관계가 종료되는 경우에, 특히 기간제 근로자 경우에 어떻게 수당을 지급을 해야 될까? 이렇게 딱 일 년만 근무를 했는 경우네요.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근무를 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을 했는데 연차를 부여할 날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계약기간이 끝나버려서요. 이 경우 수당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네요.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시의 내용은 간단합니다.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을 했다면, 그리고 연차를 하나도 쓰지 않았다면, 열다섯 개 그대로 남아있다면 미사용한 십오 개의 연차 유급 휴가 수당을 전액 지급해야 된다. 이렇게 간단하게 회시 내용이 나왔습니다. 여기 십사 일, 어, 금품을 청산해야 되는 시간이죠. 근로자가 퇴직하고 십사 일 이내에 원칙적으로는 이러한 수당이나 월급이나 퇴직금이나 회사와의 금품 청산은 십사 일 안에 마치셔야 되죠. 어쨌든 다 전액 지급해야 된다. 실무 포인트에서 조금 더 판례를 기준으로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로계약이 종료돼서 연차를 쓸 수 있는 날짜가 없는데 수당을 주어야 되는 것인가로 대법원 판례가 구체적으로 살펴본 예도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휴가를 취, 휴가권을 취득한 다음에 근로계약이 종료되어 버리면 연차 휴가를 사용할 권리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사용할 수 있는 날짜가 없으니까요. 연차 휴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는 없지만 수당을 청구할 권리는 그대로 있어서 전부 나머지 수당을 청구할 수 있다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앞으로는 헷갈리실 필요가 없으시겠죠. 그리고, 어, 현재 이천이십 년 적용 기준으로 개정된 연차 휴가 규정에 따르자면 한 달을 만근했을 때 생기는 한 개씩 생기는 이 연차, 그리고 일 년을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을 했을 때 생기는 열다섯 개에 대한 연차 별도로 산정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만 일 년만 근무를 한다면 열한 개 발생할 수 있는 월 만근 연차 그리고 십오 개의 연차 더해서 스물여섯 개 기준으로 산정을 하셔야 되겠고, 나머지는 동일하겠습니다. 연차를 쓸 수 있는 날짜가 없더라도 수당을 지급받을 수 있는 권리가 없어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한 개도 사용하지 않았다면 현재 기준으로는 스물여섯 개를 기준으로 연차 휴가 수당을 산정하셔서 정산하셔야 되겠습니다. 오늘은 서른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 계약 만료가 됐을 때 연차 수당 어떻게 정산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질의 내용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